제2경기 출전 선수. 다부진 체격, 빠른 스피드. 일주일 동안 칼을 갈았다. 화려한 부활을 꿈꾸는 박준호 선수.
새로운 것에 도전해보려고 출전하게 됐습니다.
이번 시합을 통해 새로운 자신을 발견하고 싶다.
부담은 많이 됐는데요. 그래서 제 주먹을 어느 정도 믿고 있기 때문에 무조건 이긴다고 생각합니다.
누구보다 자신만만한 박준호 선수.
라이트 훅이요. 예, 압박을 해서 끊이지 않고 펀치 러시를 하려는 생각입니다.
틈을 주지 않는 빠른 스피드의 공격력.
주짓수는 하면 할수록 더 재밌는 것 같아요.
지난주 복수전에서 아쉽게 패한 박준호 선수. 패배를 서력하고 자존심을 되찾겠다.
아쉬움 없는 경기 펼치겠습니다. 화이팅!
작은 체구에서 뿜어져 나오는 무시무시한 파워. 오늘의 승리를 위해 피나는 연습을 했다. 오늘 시합의 주인공이 될 소정인 선수.
이 소식을 접하고요. 저희가 이제 제 친구들 그 고등학교 때 태권도 선수 출신이랑 아는 후배랑 해가지고 지금 이제 시합을 나오게 됐어요.
태권도 친구들과 팀을 꾸려 출전하게 된 소정인 선수.
나이도 있고 그런데 운동에서만 먹고 살 수 없는 게 지금 저희 나라 현재 실태잖아요. 그럴 때 꼭 운동을 계속 이렇게 해야 되나.
하지만 애정과 집념마저 버릴 순 없다.
뭐 주위에선 태권도가 약하다는 사람들도 있는데요. 저희같이 태권도 선수 출신들은 진짜 피나는 노력을 하거든요. 시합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
태권도를 무시하는 사람들은 절대 용서할 수 없다.
태권도의 화려한 발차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화이팅!
리얼 격투 스트리트 파이터!
팀 스트리트 파이터는 두 번째 시합을 무조건 이겨야 돼요.
그렇습니다. 가장 중요합니다.
자, 두 번째 경기 시작됐습니다.
갑니다. 좋아요.
자, 박준호 선수, 양 선수 시작하자마자 킥, 원투 레프트.
그렇죠. 아, 들어갔어요. 아, 소정인 선수가 원래 이렇게 적극적인 면이 안 보이는 선수인데 바로바로 이렇게 들어가는 면이 좀 보이네요.
자, 백. 네. 좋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이겁니다.
잽 주고 잽 주고 스트레이트로 가야 돼요. 스트레이트로.
드디어 태권도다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렇죠. 태권도의 기술은 그 치고 빠지고 치고 빠지고 들어가서 밀어주고 그런 기술들이 들어가야 됩니다.
네. 박준호 선수도 이번 시합을 무조건 이겨야 돼요. 왜냐하면 저번 회에 뒤돌려차기.
그렇죠. 아!
아깝습니다. 요번에.
박준호 선수는 타격에서도 타격적인 그 3전 전승이라는 기록이 있고요.
네.
그리고 그라운드에서도 그 우승한 그런 면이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그때 같은 경우에 오늘이 몸이 좀
자, 양 선수를 좀 펀치를 날릴 때 안 보는, 상당!
그렇죠!
틀어주잖아.
아, 소정희 선수가 치고 빠지는 게 아니라 계속해서 그냥 인파이트로 들어가고.
네.
원래 태권도의 어떤 그 스타일은 치고 치고 빠지고 빠지고인데 계속해서 치고 치고 들어갑니다.
네. 자, knee kick은 하면 안 되죠.
그렇죠. 그렇지만 이제 flying knee kick이라든지 한 손을 잡고 하는 knee kick 같은 경우는 가능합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저희 knee kick은 8강전까지 금지가 됐죠.
그렇죠. 8강부터는 이제 knee kick 허용되고요. 들어갔어요. 들어갔어요. 8강부터는 이제 knee kick 허용되고요. 들어갔어요.
자, 양 선수 유효타 몇 개 들어가고 있습니다.
주먹이 좀 큽니다, 서로.
자,
아,
살살 뛰란 말이야. 밥 올리고.
박준호 선수도 knee kick을 한번 날려봤는데요.
의외로 박준호 선수. 그렇죠.
자, 이에는 이, 눈에는 눈.
예.
너가 knee kick이면 나도 knee kick이다.
예. 예, 한 방 먹었으니까 한 방 줘야겠다라는 그런 생각도 있죠.
그렇습니다. 자, 양 선수.
너무 숙이잖아, 너무 숙여.
저 펀치가 참 무서운 펀치예요. 이 페이크 펀치.
예.
잽 주고 어퍼, 잽 주고 어퍼. 고개 무조건.
쭉 실어서 스피드하고 날아가는 펀치. 그렇죠? 그렇죠? 다 들어갔어야 되는데요.
그렇습니다.
조금 이제 그 1라운드이기 때문에 몸이 좀 덜 풀리지 않았나.
자, 라스트 30초.
30초입니다.
자,
아, 소정희 선수가 1라운드는 주먹으로 가는 좀 패턴인 것 같아요.
그러게, 로우 킥!
그렇죠.
습니다. 박준호 선수.
턱 비어있잖아, 턱 비어있잖아.
네.
좀 뭔가 좀 보여줘야 되는 면이 있고요.
네.
박준호 선수 같은 경우에는 지금
몸이 무거워. 5, 4, 3, 2, 1. 자, 1라운드 끝이 났습니다.
아, 두 선수 아주 잘 싸웠습니다.
주먹이 너무 커. 주먹이 너무 커.
붙었을 때 어퍼 좀 쳐요, 어퍼.
있잖아요. 그러니까 주고 올려야 된다니까. 주고 아니면 빠지면서 찍어 쳐야 돼.
가볍게. 계속 숙이니까 어퍼를 치려고 그런단 말이야. 꽉 뒤채기가 받아.
오랜만에 하는 시합이라 몸이 좀 아드레날린이 과다 분비하고
지금 스텝을 많이 못 잡고 있죠. 지금 스텝을 계속 스텝을 밟아주고 움직여줘야 되는데 조금 지금 아침이라 몸이 좀 무겁거든요.
그래야지 1대1 또 결승으로 갈 수 있는데요.
예, 화려한 기술도 중요하지만 지금 이기고 봐야 돼요.
그렇습니다. 2라운드 시작됐습니다.
소정희 선수는 아마 기다렸다가 지금 화려한 기술을 좀 보여주고 싶은데, 그렇지만
그렇습니다. 자, 로우 킥. 저 로우 킥이 지금 위력이 있어요.
이제 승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네.
거리만 안 주면 돼, 거리만.
떨어져. 야야야. 거리 줘. 네가 들어갈 필요 없잖아 이제.
화려한 기술도 중요하지만
좀 더 올려.
하나하나 점수를 쌓아가는 것도 이거 프로거든요.
네 페이스대로 가란 말이야. 네 페이스대로.
소정희 선수는 팀을 위해서 무조건 이겨야 되고 박준호 선수는 개인을 위해서 무조건 이겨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렇죠.
아, 로우 킥, 저 로우 킥 좋습니다.
그렇죠. 아, 좋아요.
아, 뒤축. 아, 양 선수. 아, 2라운드. 항상 선수들이 2라운드에 들어가면은 정말 있는 힘을 다해서 다 싸우는 것 같습니다. 보기 좋죠?
그렇죠. 2분 2라운드이기 때문에 1라운드에 몸을 다 못 풀었기 때문에
Flying knee나 back spoon blow 그냥 가. Flying knee나 back spoon blow 가 그냥.
이게 몸 풀리고 끝난다는 선수도 있었어요.
아, 저 로우 킥. 그죠? 저 소정희 선수 저 로우 킥을 계속해서 써먹고 있는 것 같은데 지금 위력이 있어요. 맞을 때마다 우리 박준호 선수가 휘청휘청 거리는 것 같은데요.
아, 그럼요. 태권도의 그 발차기 같은 경우에도요, 그 선수의 들어갔어요.
들어갔어요. 들어갔어요. 유효타. 아, 로우 킥 좋고요.
그렇죠.
이번에 박준호 선수 또 로우 킥. 아, 소정희 선수 이번에 살짝 스쳤는데요.
아, 턱에다 꽂아, 턱에다.
아, 들어가지는 않았는데 이런 게 좀 멋있는 면이죠.
아, 좋습니다. 네. 그죠? 아, 뒤축 원투.
왼발 오른발.
아, 달려라 달려 로보티야. 날아라 날아 태권브이. 우리 소정희 선수 날아다니고 있습니다.
자, 태권도의 그 펀치가 그 나가서 그 뭐야 날아가서 펀치를 한 번 더 나게 좀 매겨줬으면 하는.
네. 자, 박준호 선수. 아, 로우 킥 좋았고요. 아, 이번에 소정, 난타전.
박준호 선수도요. 지금 로우 킥으로 점수를 하나하나씩 지금 얻어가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너만 킥 있냐? 나도 킥 있다.
그렇죠.
뭐 아니면 도로 오는 걷고 아니면 질르고 형.
박준호 선수가 주먹보다도 발차기 면에서도 이제 점수를 지금 얻고 있는 상황이고요.
네.
소정희 선수는 아, 그렇죠.
자, 저 로우 킥 좋습니다. 자, 라스트 30초.
소정희 선수!
아, 원투, 원투.
이거 카운터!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 지금 난타전 또 들어가고 있습니다.
킥! 또 먼저 준다고 형. 먼저 주고.
자, 과연 누가 나를 것인가? 자, 원투. 자, 라스트 10초.
10초입니다.
선수들아 10초 남았습니다.
얼마 안 남았습니다.
자,
아, 좋아. 들어가 형 킥.
5, 4, 3, 2, 1.
아, 한번 보여주세요.
1. 경기 끝이 났습니다.
알았어요.
이기신 것 같아요. 예. 엎으는 상황이면 완전히 이긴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
그냥 태권도를 너무 의식했어요. 그냥 우리 틀대로 갔으면 되는데 아, 작전 미스 같아.
긴장이 좀 돼요.
거짓말이고요. 긴장됩니다. 아! 소정인 선수 날랐습니다. 태권브이.
야!
타격 감각이 뛰어난 박준호 선수의 위협적인 공격이 발휘된 1라운드. 곧이어 소정인 선수도 태권도 특유의 발차기와 적극적인 공격으로 선전했다. 결국 쉴 새 없이 밀어붙인 소정인 선수의 무차별 공격 러시로 멋진 승리를 이끌어냈다.
태권도의 멋있는 발차기를 몇 가지 보여줄 수 있어서 좋은 게임이었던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좀 많이 제가 뒤로 빠지면서 하는 스타일이거든요, 많이요. 받아치기 위주로. 근데도 그게 걸릴 거 알면서도 뚝심 있게 앞으로 잘 들어오더라고요. 더 열심히 하셔갖고 나중에 다시 한번 또 좋은 경기 했으면 좋겠습니다.
저거는 발 때문에 좀 부담이 많이 돼서 공격을 못했어요. 근데 2라운드 때는 이제 점수가 약간 밀렸으니까 들어가 봐야겠다 해서 들어갔는데 잘 안 되네요. <laughs> 저도 재밌어요. 다음은 이긴다고 봐요. 네, 무조건 이기죠. 다음에.